원숭이 해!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질 수 있잖아. 난 야만해. 난 야만해. 서북현아 왜 그래? 이세영님이 멘탈 데미지를 입으셨습니다. 이세영님이 HP 회복에 성공하셨습니다. 아, <laughs> 솔직히. 나 깜놀했음 회복 바디요. 안 되는 어쩔 공격 스킬 먹혀서 다행임나 지금 다리 휘청임 어질 어쨌든 데미지 회복하신 이세영님 축하드립니다 음 서민자 걸그룹 축하송 타주세요. 난감하네 음 베테랑 김혜라님도 원숭이 흔들를내고 계십니다. 나무에서 떨어지셨습니다 음 실수를 연기하고 계십니다. 아 뭐임? 어, 괜찮아 괜찮아 자연스러웠어. 인삼밭 공격에 만렙 찍으셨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 불쌍한 예신세여. 그아 캐릭터 인삼밭에 만렙 찍습니다. 난감하네. 2016년 신8회 게임. 플래시 오브 인삼. 모바일모 만나세요. 야, 정신 안 차려? 야! 너희 지금 되는 게 뭐가 있어? 연결도 안 돼. 서로 엉켜서. 위에 도끼가 말이. 정수차자고 해! 잠에 품 아! 클래셔브 인삼 덜결한 포스도 있습니다. 인삼 클랜이장수리 어택 먹은 후 레벨업 되셨습니다 덕분에 현대 클노너는 뒤로 접어져 모양 맞았습니다. 미네랄만 주라 해널의 헤일리가 공격 성공하셨습니다. 오야이 게임 너무 재밌다. 아이스 캐널리니 열파트를 쏘셨습니다. 어갑필 가슴을 아 어, 팀 원투 상이열받은 아이딘 타리나눔이 종을 치셨습니다. 텔러종 맞은 것처럼 가슴이 터무. 너무...